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신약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같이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예, 할렐루야. 예. 오후 시간 되면은 이제 피곤이 막 몰려오죠, 그죠? 예. 특히 우리 이제 새벽에 오시는 분들이 새벽 주일 새벽이 우리 있잖아요. 주일 새벽 예배 드리시고 또 오전에 봉사하고 열한 시에 예배 드리고 점심 먹고 두 시에 이 시간에 모이면 이제 하, 피로감이 막 오실 것 같아요. 그죠? 할렐루야. 예, 피곤이 싹 가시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가 닮아야 되는 교회의 모습이 성경에 있고요. 또 우리가 닮지 말아야 되는 성경의 모습, 교회의 모습이 성경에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우리가 닮아야 될 모습도 있지만 또 닮지 말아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우리가 로마서를 볼 때는 야, 로마서 같은 교회 되면, 로마 교회 같이 되면 참 좋겠다, 그런 마음이 계속 들어요. 읽어가면서. 근데 이제 고린도 교회는 읽으면 읽을수록 야, 어떻게 이 교회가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참 그런 생각이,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는 또 좋은 것도 있고 또 부족한 면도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읽는 부분은 이 고린도 교회의 여러 가지 부족함이 계속 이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큰 그들의 문제는 뭐였냐면 교회가 갈라져 있었다는 겁니다.
한 지역 안에서 분명히 바울이 세울 때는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하나의 교회를 세웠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전해주었는데 몇 년 지나고 나니까 그 교회가 다 갈라져서, 그것도 뭐 하나 둘이 아니라 뭐 네 개로 갈라져 가지고 서로 마치 당파 싸움 하듯이 그렇게 돼 있었다는 것. 그것이 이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난번에 이야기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어졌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혔느냐? 너희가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받았느냐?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받고 예수님이 너희를 위해 죽으셨고 예수님은 한 몸이신데 어떻게 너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다고 하면서 갈라질 수가 있냐? 바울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고 그거를 집중적으로 가장 먼저 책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은 세례를 줄 때도 조심스러웠습니다. 혹시나 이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세례받았다고 자랑하고 다닐까 봐 그것도 조심스러워서 세례를 많이 안 주고 다른 사람에게 세례 줄 수 있도록 하고 자기는 아주 기초가 될 때 몇 사람에게만 세례 주었다고 그렇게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옥포중앙교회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시는데 우리 교회를 늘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교회 되게 할까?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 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교회가 크고 웅장하고 사람이 많이 모여도 그 안에 당파가 있고 사람들의 마음이 나눠져 있으면 그것은 바울이 보기에도 그렇고 그러면 주님 보시기에는 과연 어떻겠습니까? 바울이 볼 때도 이거는 안 된다 싶은데 그럼 주님이 보실 때는 얼마나 속상하시겠습니까? 쟤네들은 내 이름으로 모여서 나를 저렇게 찢는구나. 아마 십자가에 달려서 당하신 고통보다 그거를 보시는 고통이 더 심하실 거라는 생각을 우리가 묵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바울이 쭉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파당을 치유할 수 있는 근원적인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십팔 절에 나오는 십자가의 도라는 겁니다. 십자가의 도. 우리 십팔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그래서 십자가의 도, 여기 도라고 할 때는 우리는 지금 이걸 길도자로 이렇게 썼어요. 그런데 원문에는 말씀으로 되어 있어요. 십자가의 말씀, 십자가의 말씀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 되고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뭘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십자가에 구원의 능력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십자가는 무능력이라는 특징이 있어요. 무능력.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한테 가시 면류관을 씌우고 갈대를 손에 쥐고 홍포를 입히고 옷을 벗기고 홍포를 갈아입히고 조롱했습니다. 왕 노릇을 해봐라. 네가 왕 노릇 해봐라. 조롱하고 예수님을 머리를 주먹으로 때리고 침 뱉고 십자가를 지게 하고 골고다 언덕을 끌고 올라가게 해가지고 그 꼭대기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얼마나 수치스럽습니까? 얼마나 무능력해 보입니까? 빌라도 총독 앞에 섰을 때 예수님은 하나 죄가 없으시고 빌라도는 권력에 무릎 꿇고 황제를 숭배하는 사람인데 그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을 재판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빌라도를 재판하셔야지, 아니 예수님이 빌라도라고 하는 그 세속 사람 앞에서 거기서 재판을 받습니다. 내가 너를 놓아줄 권세도 있다. 무슨 놓아줄 권세가 있습니까? 어차피 썩어질 죽어, 썩어서 죽을 사람이. 예수님이 그를 재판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다 거꾸로 됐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참 무능력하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무능력했으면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가겠습니까? 아니 그렇게 따라다니면서 주님, 예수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렇게 고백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다 자기 살 길로 도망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무능력하게 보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특징은 무능력이에요. 무능력. 아무 능력이 없어 보여요. 근데 여러분, 진짜 무능력합니까? 아니요. 십자가의 두 번째 특징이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능력이 있다. 그 십팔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십자가의 도가 <laughs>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뭐냐면 이 세상이 할 수 없는 일을 합니다. 이 세상은 과학이 발달하고 의술이 발달하면 생명을 연장시켜줘요. 돈이 있으면 몸을 더 편하게 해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생명을 연장한다고 생명을 구원해 줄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의 몸을 편안하게 해준다고 우리를 천국으로, 천국에서 살게끔 해줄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더 발달하는 것 같지만 문제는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발달하는 것 이상으로 문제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과학이나 의술이나 세상의 인간의 지식이 세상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역사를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세상이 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구원이라는 겁니다. 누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합니까? 십자가가 우리를 인도하지 내가 부귀영화를 쌓는다고 인도함 받지 못합니다. 권력도 나를 천국으로 인도해 줄 수 없습니다. 오직 십자가의 능력만이 인도해 줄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구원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해요. 아, 하나님이 계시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막 기적을 일으키고 하나님이 그렇게 계시다면 분명하게 좀 나타나라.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진짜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뭐 어마무시한 그런 무시무시한 능력이 어디선가 나타나서 뭐 땅이 갈라지고 해일이 일어나고 천둥 번개가 치고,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닙니다. 십자가가 우리에게, 우리가 십자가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전하는 메시지는 뭐냐면 십자, 하나님의 능력은 이 십자가에 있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있다. 십자가에 뭐가 담겨 있습니까? 나를 사랑하신다는 메시지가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은 어마무시한 우리 눈에 보이고 그런 능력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무시무시한 능력이 아니라 십자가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내가 살아계시, 내가 살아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증명해서 보여주셨어요. 뭘로 보여주셨습니까? 십자가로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의 하나님의 능력은 뭐냐면 사랑이에요. 사랑. 나는 하나님 저 사람을 도저히 사랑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아이고, 난 저런 사람은 상대도 하기 싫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사랑할 수 없지만 나는 그 사람을 사랑한다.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 저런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그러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다. 그게 내 능력이다. 네가 사랑할 수 없는 그 사람을 내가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래서 십자가가 진짜 하나님의 능력이지, 여러분 무슨 뭐 핵무기 이상의 어떤 무슨 능력이 나타나도요, 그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 될 수 없습니다. 십자가의 하나님의 능력은 오직 십자가입니다. 그거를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너희를 위해서 내가 죽노라, 너희를 위해서 내가 너희를 건지노라, 구원하노라, 생명의 연장, 생명길을 열어놓는다, 영생의 길을 열어놓으신다. 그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모든 능력을 다 보여주셨는데 그것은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메시지는 사랑입니다. 사랑만이 하나님의 무궁무진한 능력입니다. 나를 생각하면 딱 알 수 있잖아요. 어떻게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나. 근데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졸리실 테니까 제가 예화 하나 들어드릴게요. <laughs> 천구백구십사 년에 르완다에서 대학살이 일어났습니다. 대학살. 죽이고 뭐 참수시키고, 그래서 투치족하고 후투족하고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아나, 아마나라는 그런 여덟 살짜리 그런 아이가 있었는데 아버지가 죽었어요. 아버지가 학살당하고 형제들이 다 죽었습니다. 친척들이 몰살당했습니다. 근데 그걸 누가 죽였냐면 자기 한 마을에 사는 그 후치족이 죽인 거예요. 후투족이. 그 에릭이라는 사람이 자기 가족을 다 몰살시켰습니다. 그 이제 학살이 다 끝났어요. 나중에 감옥에 갑니다. 감옥에 갔다가 나왔어요. 근데 나중에 이 에릭이라는 사람이 그 아마나를 찾아가서 용서를 구합니다. 그 가족을 찾아가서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잘못했습니다. 여러분, 내 아버지를 죽이고 내 형제를 죽이고 내 친척들을 다 죽였어요. 근데 아마나가 용서해 줬습니다. 그래서 왜 용서했냐고. 증오를 안고 사는 것보다 사랑하는 것이 더 좋은 길이기 때문에, 용서하는 것이 더 좋은 길이기 때문에 내가 용서했습니다. 그러곤 그 두 사람이 같이 후투족하고 투치족하고 서로 함께 화해했다는 그런 평화의 상징으로 그 르완다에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우리 손양원 목사님도 가지고 계시죠. 그 아들 동인 동신이 다 죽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죽인 그 공산당 그 분을 자기 양자로 삼아가지고 용서해 줬습니다. 그게 능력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삶에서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허, 정말 사랑하기 힘든데 그 사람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한테 나타나는 겁니다. 만약에 그 사람을 내가 사랑하지 못하고 계속 미워하고 증오하고 보고 싶지 않고 피하고 계속 그렇게 산다면 하나님의 능력은 나한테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십자가의 도를 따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용하신 이 방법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참 어리석어 보이기도 하고 미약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분쟁의 근원은 뭐냐면 이 십자가의 도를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서로 사랑이 없어졌어요. 사랑이 메말라 버렸어요. 분명히 바울이 막 그리스도의 사랑을 부어서 일 년 육 개월을 풍성하게 가르쳤더니 떠나고 난 뒤에는 그것이 싹 말라가지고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십자가의 도를 지금 다시 배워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분쟁이 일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의 십자가 도를 왜 이야기합니까? 십자가의 도가 사랑이기 때문에 그 사랑을 너희들 다시 회복해야 된다. 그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를, 우리가 다 성도인데 사람을 자랑하기 시작하면은 그러면 분쟁이 일어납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아볼로, 게바, 바울, 사람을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을 자랑하면서 자기를 다 드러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서로 싸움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강조해야 될 것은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그래서 교회 내에서는 다 서로 죽어야 됩니다. 죽어야 됩니다. 목사도 죽고 성도도 죽고 다 서로 죽고 오직 살아나시는 분은 그리스도. 예수님만 계속해서 드러나게끔 해야지 사람을 내세우면 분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도만 자랑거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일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아멘. 십자가 도의 세 번째 특징은 이 세상을 미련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십자가는 무, 무능력이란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능력이란 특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세상의 지혜를 무능력하게 만들어요. 세상에 지혜 있다고 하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한 종류는 유대인이고 한 종류는 헬라인입니다. 유대인은 기적을 원해요. 유대인은 종교인이에요. 유대인은 기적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바라는 사람이고, 헬라인은 지식과 지혜를 추구하면서 세상의 이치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지금도 이 딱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종교인과 세상의 지혜를 얻고자 하는 헬라인들. 그러나 예수님으로 통해서 세 번째 인류가 태어난 겁니다. 신인류. 그래서 성도 그리스도인은 이 둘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전혀 다른 사람, 전혀 다른 종류의 사람인데 뭐만 드러내기를 원하냐면 십자가의 도만 드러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추구하느냐? 이 세상이 추구하는 것하고 전혀 다른, 이 세상이 보기에는 미련스러워 보이고, 헬라인이 볼 때는 미련스러워 보이고, 유대인이 볼 때는 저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런 십자가의 도만 추구하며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 사람은 자랑할 게 하나 없는 거예요. 뭐만 자랑할 게 있습니까? 십자가의 도만 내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리석어 보이죠. 미련해 보이죠. 여러분, 돌을 닦는다고 보석이 되겠습니까? 돌을 열심히 닦으면 보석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거지가 목욕을 깨끗이 한다고 그가 왕자가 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양자로 삼아주셔야 되고 왕이 그 사람을 왕자로 입양을 해줘야 신분이 변화합니다. 돌을 깨끗이 닦는다고 보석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여겨주셔야 그 신분이 변화됩니다. 그 본질이 변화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자기들이 추구하는 것으로는 아무런 변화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율법을 아무리 추구해도, 지식을 아무리 추구해도 그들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도로 건짐 받을 때만이 구원을 이룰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추구하는 그 어떤 것도 변화시키는 것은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조금 깨끗한 돌, 좀 더러운 돌, 버려진 돌, 뭐 이런 그냥 다 돌인 것이지 보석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십자가의 도는 변화를 시킵니다. 죄인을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고, 영원히 죽어야 되고 멸망당해야 될 사람이 천국 백성이 되고 하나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은 오직 한 가지인데 이 변화를 가져다주는 십자가의 도입니다. 십자가의 도. 그것만 붙드는 것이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인 것입니다. 근데 고린도 교회는 어, 사람을 내세우고 나는 어떻고 어떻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바울이 보기에 얼마나 한심해 보이겠습니까? 우리 일 장 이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그래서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 성도들은 하나님의 능력만 붙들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도를 우리가 어떻게 실천하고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 죽어야 됩니다. 다 죽어야 됩니다. 어리석어져야 됩니다. 미련스러워 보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려고 하실 때 베드로가 아, 예수님 안 됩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말렸잖아요. 근데 예수님은요, 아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 너희도 이렇게 본받으라. 거꾸로 하셨어요. 예수님 거꾸로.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서 오히려 낮아지셨습니다. 자기를 죽이셨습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도 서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더 낮아지고 더 죽고 그렇게 하는 것만이 십자가의 도가 드러나게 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럼 이것이 불가능한 것 같지만 이것이 우리가 가야 될 길이고 이것은 가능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십자가의 도만 이 세상에 드러난다고 하면 모든 분쟁은 다 해결될 거예요. 모든 분쟁의 근원은 뭡니까? 다 자기를 드러내세우고 하기 때문에 결국 분쟁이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서로 섬기고 목소리 큰 사람이 오히려 들어주고 높다고 여겨지는 사람이 허리를 숙이고 신분이 내가 좀 더 낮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더 겸손하게 엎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절대 분쟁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다 하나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될 길이고 바울이 오늘 고린도전서에서 십자가의 도를 우리에게 강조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 십자가의 도만 드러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소리내서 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십자가의 도만 우리에게 보여지게 해주시고 다 겸손해지고 다 낮아지고 내가 죽는 모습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혹여 내가 자꾸 드러나거나 내 자신을 앞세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직분이 있다고 직분이 있으면 더 낮아지고 목소리 낼 게 있으면